예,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시편 구십육 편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고 어, 마지막 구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습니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다 같이요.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아멘. 예, 제가 지난달 마지막 주 어, 이 자리에서 그 예배에 관한 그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예배를 만드셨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는지, 어, 아담과 하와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요. 에덴 동산 밖의 삶은 아담과 하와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러한 삶, 기쁨과 슬픔보다는 걱정과 근심과 고통이 더 많은 그러한 곳에 그들이 살아가, 하나님 없이 살아가야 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안타까워하시며 아담과 하와에게 힘들 때마다 나에게 올 수 있는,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아담과 하와에게 알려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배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수치와 그 부끄러움 때문에 그것을 가리기 위하여서 자신들의 노력으로 나뭇잎을 꺾어가지고 옷을 만들어서 가렸지만 이것은 금세 시들어져 버려가지고 예, 결코 본인들의 힘과 노력으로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가죽옷이라는 것을 친히 입혀주시면서 너희들의 죄로 말미암은 수치와 이 부끄러움은 너희들은 해결할 수 없지만 내가 이것을 가려주는 것을 통하여서, 가죽옷으로 너희들의 수치를 가려주는 것을 통하여서 너희들은 나에게 나올 수 있다.
그렇다면 이 가죽 옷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 가죽을 만드셨을까? 하나님께서 직접 동물을 잡아서 가죽을 벗겨, 벗기신 다음에 옷을 직접 이제 만드셔, 만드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희생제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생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그 죄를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어, 씻겨졌다라고 하나님께서 여겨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으로, 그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다. 먼 훗날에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희생 제물이 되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모든 믿는 자들의 죄, 믿는 자들의 모든 죄가 씻겨지고 그들을 의, 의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겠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바로 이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얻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와 만나, 만나시는 것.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 그 만남의 자리가 바로 이 예배의 자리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예배라는 것을 명령하셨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지난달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하나님께서 또 이 예배를 통하여서 또 이제 얻기를 원하시는 것이 또 어떤 것이 있을까? 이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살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예배라는 그 단어가 그 어떻게 우리들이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는지 그 예배에 대한 사전적인 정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한자로는 예, 예도 예자와 그리고 어, 절한 배자, 예, 절배자를 써서 예의를 갖춰서 절을 하다라는 것이 사전적인 한자의 의미로 예배라고 그렇게 우리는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히브리어의 사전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봉사하다, 섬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 그 신약 성경은 이제 헬라어로 이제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졌는데, 헬라어에서는 이제 예배를 뭐라고 정의를 할까? 헬라어의 정의는 누구누구에게 입맞추다. 근데 이 입맞추다라는 것은 어떤 이성 간의 입맞추다, 입맞춤이 아니라 내가 존경하는 경의를 표하는 그러한 사람에게 손등에 입을 맞추, 맞추거나 이제 하는 이제 그러한 입맞, 입맞춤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 영어에서는 이제 어떻게 이제 예배를 정의를 할까? 어, 영어의, 영어의 단어는 예, 존경과 존귀를 받을 만한 그 가치 있는 분, 어, 이라는 것이다라고, 어, 이 예배라는 단어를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어, 이 영어에 대한 그 예배의 정의는 하나님께서만이 최고의 존귀와 존경을 받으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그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 바로 그것이 영어에서 예비를, 예, 어, 얘기를 하는, 정의를 하는 그러한 사전적인 의미로 예배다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온 제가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이 단어들의 좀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은 무엇이냐면은 어, 어떤 이제 행위인데, 이건 분명 행위자, 예배는 행위입니다. 행위인데 이것의 공통점은 신분이 낮은 사람이 신분이 높은 사람에게 하는 그런 행위. 뭔가 내가 이제 존경을 표하거나 내가 어 좀 사랑을 표하는 그런 대상에게 그 하는 이제 행위가 바로 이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우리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께 우리가 엎드려 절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라고 우리는 저 예배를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피조물인 이제 우리가 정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하나님께 엎드려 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피조된 우리가 이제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어떻게 정의를 하실까? 만약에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이 정의를 하는 것처럼 그래 피조물들이 마땅히 어, 창조주인 하나님께 무릎 꿇고 엎드려서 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것으로 하나님이 이 예배를 그렇게 이제 정의를 하고 계신다라면은, 그러면은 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태도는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여기신다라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예배에 대해서 그렇게 정의를 하신다라면은 감히 예배 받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장이 제대로 안 된 그런 복장으로 나온다라면은, 그런 뭔가 준비 안 된 그런 모습으로 나온다라면은, 더 나아가서 굉장히 심각한 것은 예, 이 예배의 자리를 다른 스케줄 때문에 안 나온다라면은 하나님께서는 어, 정말 예, 많이 혼내실 것 같아요. 우리를. <laughs> 하나님께서 혼내실 것 같아요. 어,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정의하시는 이 예배가 우리가 정의를 하시, 정의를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뭐, 어, 지난달에는 이제 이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 우리와 만나는 자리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어, 여기신, 여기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 어떠한 것들을 어, 좀 이루어 가고 싶으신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이 예배는 어떠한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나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우리를 만나 주셔서 우리에게, 어, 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까요? 그거 같아요. 예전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정말 그 마음껏 누렸던 그러한 삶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만나셔서 그것을 경험하게 좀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해주시, 어, 해주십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음 날, 먼 훗날에 하나님과 함께 누릴 그 하늘나라의 그 아주 커다란 그 기쁨을 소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런 천국 소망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 맛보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알려주시고 또한 그 일을 함께 하자라고 하나님께서 초대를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은 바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죄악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 세상, 우리가 현세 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시길 원하시는 그 일이 바로 모든 민족, 모든 피조물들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일. 그래서 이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같이 하자라고 좀 우리, 우리를 이제 초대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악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이 일들을 어, 우리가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왜 이런 죄악이 이 세상 가운데 가득하게 되었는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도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리고 나서 우리들이 마땅히 또한 싸워야 할 그런 대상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기 이전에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수종할 그러한 천사들을 먼저 어, 창조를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초기 기독교의 그 교부, 지금으로 이야기하자면은 뭐 유, 굉장히 존경받는 그 목사님, 목사님 중에서도 이제 목사님, 이제 그런 이제 어 이제 스승 같은 이제 그런 이제 교부 중에 예, 알렉슨, 알렉산드리아의 오리겐이라는 분이 에스겔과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풀이를 한 것을 어, 저희 뭐 기독교에서는 좀 많이 이제 따르는 어, 이, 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에스겔 이제 이십팔 장 말씀에 네, 예, 뭐 한번 저희 교, 어, 교독 해볼까요? 예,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십삼 절이요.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창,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지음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우리 십사 절 너는 기름 부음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십오 절 어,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예, 이, 이 에스겔, 우리가 방금 읽은 에스겔 십팔 장 말씀은 그 사단을 상징하는 두로 왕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사, 사단을 상징하는 그 두로 왕이에요. 그렇다면 사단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단, 사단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느냐? 예, 십이 절에 보면은 예, 완전한 도장, 예, 완전한 도장, 완전한 모델, 완전한 전형, 완전한 모델, 완전한 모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가 충만하고 온전히 아름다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이 사단은 어떤 존재였냐? 하나님께 친히 기름 부음을 받았던 그룹, 천사였다, 천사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세웠다, 세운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어, 지음받은 날부터 모든 길에 완전하다, 완전하였다. 하나님께서 지은 이 천사라는 이 존재가 어, 이 정도로 너무너무 완벽하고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 부으시고 세운 그러한 이제 존재였다라는 것이었는데, 어, 이 완전했던 존재가 타락을 하게 됩니다. 예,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십사 절을 보면은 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십사 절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이 사단은 자기 스스로가 자신의 자리에, 어, 자리를 높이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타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얼마큼 높아지기를 원했느냐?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그 동등된 자리에 앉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은 에스겔서 다시 이십팔 장으로 돌아가면은 예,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쫓아냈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멸하셨대요. 그 하늘나라에서 같이 있었던 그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셨대요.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은 어, 땅에 던져 많은, 많은 왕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다. 사단은 하나님의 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그래서 땅으로 던져짐을 당했어요. 근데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은 이 사단이라는 존재의 그 하나뿐만 아니라 이 존재를 따르는 추종들이 한 천사들의 삼분의 일가량이 같이 쫓겨났다라고 요한계시록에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이, 이, 이 악한 무리들이 땅으로 쫓겨나서 어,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자신들의 세력을 다시 키워서 하나님과 다시 대적을 하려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이 지구에서 예, 그러한 것들을 꿈꾸고 계획하고 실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단의 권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이미 죽음의 권세는 끊어졌습니다. 사단의 세력은 이미 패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그 잔당들이 남아서 다시 계속해서 부흥을 꿈꾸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하나님께 범죄하게 만들어서 자신의 세력으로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의 이 세대는 이제 앞으로 오실 훗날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면은 이제는 완전히 이런 사단의 세력은 완전히 이제 없, 끝나, 끝나게 될 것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사단의 잔당들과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이미 우리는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했는데도 이것을 알지 못하는 우리들은 괜히 사단의 그러한 뭔가 이제 그 존재에 대해서 또 유혹에 대해서 그들의 전략에 대해서 겁을 먹고 두려워가지고 이렇게 떨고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니에요. 이미 우리 승리가 선포되어졌습니다. 이미 새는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지금의 세대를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서 이미 사단의 권세에 대해서 이제 너희들은 꺾였다라고 담대하게 이제 외치면서 그 세력 가운데 헤어져 나오지 못하는 그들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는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나아가야 되는 그러한 세대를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하자라고 요청을 하세요. 무엇으로? 바로 예배를 통해서입니다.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깃발을 꽂는 거예요. 그 지역에 가서 깃발을 꽂는 거예요. 이 깃발의 의미는 이미 어, 하나님의 나라가 다스리는 곳이야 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는 것이 것이잖아요. 이 깃발의 역할이 그겁니다. 이 깃발을 꽂는 일이 바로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서 예배를, 예배를 드린다라면은 그곳에 하나님 나라의 깃발이 꽂힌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사단의 세력이 그것을 보면서 아, 저기, 저기는 이미 하나님의 세력이, 어, 하나님의 나라, 나라의 그 세력이 이미 그곳에는 있구나 라는 걸 보면서 벌벌 떨면서 떠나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다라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묶여 있었던 죄 가운데 묶여 있었던 그 영혼들이 죄로부터 구원을 얻게 되는 일들이, 역사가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그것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 자리에 계속해서 초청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을 물리치시고 또한 영, 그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 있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예배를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디서든지 예배를 드려라. 근데 이 예배라는 것은 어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지역, 땅, 여기에만 국한이 되지 않습니다. 나의 삶의 모든 영역, 영역의 예배가 회복이 돼야 돼요. 내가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사단의 유혹에 따라 살게 된다라면은 그곳 가운데 나의 가정이라는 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예배가 다시 회복이 돼야 되는 것이며, 직장에서도 물론이고 학교에서도 물론이고 사람들의 관계 가운데서도 물론 모든 것들이 다 예배로 말미암아 회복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창조주이자 온 우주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앞으로 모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께 예배드린 우리는 이미 자유케 된 자들이며, 또한 앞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이제 자유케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러한 하나님께 마땅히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런 예배를 드리는 그런 예배자로 우리가 어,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인 예, 우리 시편 예, 구십육 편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이 제가 오늘 나눠드렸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어, 이 말씀을 읽고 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아멘. 매 순간 어느 곳에서든지 무슨 어떠한 영역에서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나라의 깃발을 꼽는 그런 우리 선한이웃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